아, 리, 뭔가 리버풀이 저쪽에 좀 불안해 지금. 어! 우와! 우와!
우와!
야! 와, 미쳤네.
게데스.
진짜 미쳤네.
이거는 계속 터, 지금 리버풀이 매번 그래.
아니, 갖다 줬어. 갖다 줬다니까 아예? 아, 알리송 미쳤다 진짜.
아까도 시, 수비 쪽에 마티비 그러더니
야, 대놓고 와. 야, 이렇게 먹어?
빨리 뛰냐!
와, 와!
와.
야, 저런 패스를 한다고? 야, 일단 누네스인데 개간지다 이거.
야, 이건 골이 너무 멋진데?
아놀드가 올린 거지 지금?
와, 롱패스 단 한 번의 골로 그냥 저 패스로.
이거 이걸 저걸 보고 올린 거야?
와, 씨. 이건 진짜 아놀드 대박이었네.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것도 실수다 이거.
어?
이거 골이지?
오.
근데 오프사이드 같은데?
아닌데? 키 안 올라갔는데?
골이야 골이야? 헤더를 저렇게
이러면 시청이 나오겠네.
아, 나오겠네.
완전히 그 헤더를 자기 의지를 가지고 했기 때문에 그걸 연결로 했다고 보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수비수의 실수로 보는 거지. 골 인정.
아, 왜 왠지 골 넣을 것 같다 느낌이.
그 느낌은 어디서 오는 거야?
어떤 축구를 오랫동안 봐왔던 어떤 그런 뭐 촉이랄까?
아, 너는 그냥 한국 선수 뛸 때마다 골 넣을 것 같다 그러잖아.
야!
희찬아! 희찬아!
들어!
들어갔어! 황희찬! 황희찬! <laughs> 희찬이 들어갔다! 희찬이! <laughs> 야! 야, 희찬이 들어갔어! 이 대 이!
개 미쳤다 진짜 오늘.
야.
뭐 그 촉이 어디서 오냐고? 축구를 오랜 기간 보다 보면 그게 있어. 자, 접고 아, 어!
아, 야. 희찬아!
어! 그렇지!
아, 희찬이 역시!
어씨 어씨!
희찬이 역시!
<laughs>
희찬이 역시! 희찬이 역시!
골 골 어 어 어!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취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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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황희찬! 아, 이강인에 이어서 오늘 황희찬도 네, 오늘 골만 봤어요. 시즌 일 호 골. 자, 일단 FA컵 육십사 강 리버풀과의 경기였는데, 아, 그래 일단 황희찬이 일단 선발에선 제외가 됐습니다.
음.
예, 그냥 이거는 뭐 어떻게 봐야 될까?
컨셉이 분명히 있다 보는데, 어, 상대가 리버풀이고 안필드고 원정을 간 거기 때문에 오늘은 아다마 트라오레 카드를 쓰려고 했던 거지.
아, 컨셉. 그렇죠, 그렇죠. 네네. 음, 좀 수비 좀 시켰다가 그냥 너 뛰어가 임마 이걸로.
치다. 아. 아까 장면이 뭐였냐면 그래서 앞으로 더 차놓고 사십 미터를 달렸던 장면이 있거든.
미친 듯이 뛰더라고.
그런 축구를 하기 위해서 오늘 라울 히메네스, 게데스, 아다마 트라오레.
그렇습니다.
이건 컨셉이 분명했던 거지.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교체 투입됐던 친구들이 누구냐면 어, 쿠냐 영입된 브라질 국대 출신의, 그다음에 황희찬, 그다음에 마테우스 누네스, 다 볼을 어쨌든 만들어갈 수 있는 선수들은 후반전에 넣었단 말이지.
음. 그렇죠. 네. 음. 네네. 그렇죠.
이거는 자 전반전에는 수비 좀 하다가 카운터 때리고 후반전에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볼을 차, 차는 선수들을 넣자라고 하는 컨셉이었다.
음. 음, 음, 음. 근데 그 컨셉이 좀 대단히 명확하게 잘 드러났던 것 같아요. 잘 지키다가 한방 역습하고 이런 장면들 많이 나왔고.
네. 그래서 이제 후반전에 육십삼 분에 황희찬 선수가 동시에 세 명이 들어갔는데 같이 교체 투입된 쿠냐 와 이 대 일 탕탕탕 치면서 와 잘 만들잖아.
아, 그렇지. 쿠냐. 맞아. 음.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제 굴절돼가지고 튀어나온 걸 황희찬 선수 궁뎅이 골.
그렇지.
어? 이게 밀고 나가면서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제 골이 들어갔던 거지.
공댕이골, 공댕이골. 공댕이골.
그래서 교체 투입된 삼 분 만에.
네. 네네.
근데 이게 하, 진짜 우리 기다렸던 거잖아.
음.
황희찬 선수가 울버햄튼 저 이제 유니폼 입고 이번 시즌 골이 없었거든.
맞아요, 맞아요.
오늘 이제 에프에이컵이니까 뭐 프리미어리그, 에프에이컵 무슨 뭐 여러 가지 대회에서 골이 없었는데 시즌 첫 번째 골이다.
음. 음, 음, 음.
뭐 지난번 카타르 월드컵에서도 골을 넣고 대표팀에서는 골을 넣었지만 프로팀에서는 골이 없었는데 이번 시즌 그 첫 골을 넣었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있다.
네네.
예.
그렇습니다. 일단 시즌 첫 골을 오늘 황희찬 선수가 기록을 했고, 쿠냐가 이제 영입이 돼서 약간 공존 문제 이런 것도 있었는데 오늘 그래도 동시에 출전한 경기에서 좀 합에 맞추면서 원투 패스로 이제 골까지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서 또 하나 봐야 될 거는 쿠냐가 최전방을 받고 어, 황희찬을 왼쪽을 이게 세웠는데 왼쪽 공격에 확실히 황희찬 선수는 왼쪽이 제일 좋아.
음. 그렇지. 왼쪽이야.
어.
황희찬은 왼쪽인 것 같습니다.
이 왼쪽에서 자기가 들어가고 특히나 이제 로페테기 감독 체제가 되면서 울버햄튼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얘기를 하는 거잖아.
예. 음. 맞아요.
어. 그 전에 브루노 라지 감독 때는 그냥 치고 달리고 측면 많이 활용을 하고 어, 좀 아주 이렇게 아주 그냥 단순한 축구 이런 게 있었는데 로페테기 감독은 확실히 뭐 스페인 국대를 포함을 해서 레알 마드리드라든지 확실히 이렇게 전체적으로 패스로 만들어 나가는 어떤 플레이도 잘하고 특히나 이제 반대발 윙어를 쓰기 때문에 황희찬 선수는 이제 오른발잡이인데 왼쪽에 세워놓게 되면 로페테기 감독하고도 맞고 황희찬 선수가 제일 잘하는 스타일하고도 맞고 그냥 그래서 확실히 왼쪽이 제일 좋구나.
음. 크로스만 올리고. 아. 네네. 그렇지. 음, 음. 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쿠냐의 최전방은 살짝 조금 어색해.
음. 원래 이제 최전방을 그 본, 아, 아니, 아니니까.
보다는 약간 세컨이나 아니면 이제 뭐 측면이니까 어쨌든 요 최전방의 고민은 남겠죠.
네네네.
오늘도 라울 히메네스나 디에고 코스타 어, 이런 친구들에 대한 그 구 번에 대한 고민은 남지만 황희찬 선수는 확실히 왼쪽이고 로페테기 감독 체제가 되면서 브루노 라지 감독 때보다 자기 축구와 전술이 맞으니까 확실히 많은 기회 또 골까지 만들어냈다.
아, 거긴 골 못 넣잖아요. 네네. 왼쪽이야. 그렇습니다. 어, 좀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네. 그렇습니다. 오늘 뭐 뛰는 것도 좀 이렇게 좋아 보였어, 황희찬도.
예, 단 아쉽다고 한다면 브이에이아르로 취소된 어시스트.
그러면서, 어, 어시스트지. 예.
그게 됐으면 삼 대 이로 극적으로 진짜 극적골 만들면서 어, 팀을 삼십이 강으로 이끄는 거였는데,
그렇지. 아, 우리도 막, 집 막 골 들어갈 때 막 미치, 황희찬 오늘 한 골 한 개 도움이다 했는데 브이에이아르 결과 좀 취소가 됐어. 이거 좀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게 도대체 뭐냐, 이게 왜 그런 거냐.
<clears throat> 어디 부분이냐.
그래서 뭐 처음에는 크로스 올릴 때냐 아니면 황희찬 선수가 패스를 할 때냐.
맞아요.
그런데 그 장면은 문제가 없었어.
음, 음, 음.
문제가 없었고 화면에는 완전히 처음에 나오진 않아가지고 사람들이 되게 좀 이게 왜, 왜 중계 브이에이아르이라든지 화면도 제대로 안, 안 보여줘가지고 뭐냐 다들 이게 왜 이게 로페테기 난리 났잖아.
안 보여줬어. 네.
이게 왜 어 막 어 요즘은 그 벤치에서 영상을 볼 수 있게 해주거든.
항의하다가 이제 또 카드도 나왔고. 네.
그 영상 확인한 다음에 막 뛰어들어가가지고.
<clears throat>
근데 이제 나중에 중계 화면으로 다시 그들도 보여줬어.
음, 음.
처음에는 자기네들도 이게 헷갈려서 모르다가 어떤 장면이었냐, 코너킥 상황이었잖아.
네.
코너킥 상황에서 붙였고 그래서 볼이 나온 걸 황희찬 선수가 다시 백헤딩을 했는데 그러면 그때 코너킥 찬스에 간 거야.
음. 그렇지.
그러면 대충으로 코, 코너킥을 찼기 때문에 거의 골라인 쪽에 붙어 있잖아.
음, 음, 음.
이렇게 황희찬 선수가 백헤딩으로 자기한테 다시 오니까 그걸 막 가서 뛰어서 부, 받은 거지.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선수의 옵사이드였던 거야.
그렇지. 여기 올린 선수가 미처 빠져나오지 못하면서 다시 공이 가면서
그치.
제일 코너킥에서 많이 나온 장면이잖아.
그 자리에서 이제 오프사이드인 거죠. 예.
예, 코너킥을 찼던 선수에게 볼이 다시 오게 되면 미처 못 빠져나와가지고 그 다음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
많이 나온 장면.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것만 보여주니까 도대체 이게 뭐야? 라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도 헷갈렸던 거야. 어디냐고 도대체.
예.
그러면서 이제 로페테기 감독이 항의하면서 카드까지 나오는 장면. 근데 야, 이거 이거까지 했으면 삼 대 이고 황희찬 한 골 한 개 도움인데.
그러니까. 어. 아니 근데 확실히 근데 축구가 좋아졌어. 울버햄튼이.
아, 좋아졌습니다.
재밌어지고.
로페테기 감독 이후에
그러면서 황희찬 선수에게도 지금 보면 선발 기회라든지 이런 기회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오늘은 뭐 교체 투입됐다고는 하더라도.
많이 생기고. 네네네.
그래서 이거는 황희찬 선수에게 확실히 좋은 신호다.
음, 음, 음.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이 경기가 이 대 이로 됐기 때문에 어, 이제 재경기죠. 어.
네, 울버햄튼 홈에서.
이제 홈을 바꿔서 하는데, 근데 리버풀 얘기도 살짝 좀 하고 싶은 게, 오늘 리버풀 이제 두 가지를 얘기해야 되는데, 각포의 데뷔전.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수비가 좀 불안하다.
아, 그렇죠. 수, 수비 불안과 약간 중원에서의 그런 불안. 그런 얘기를 좀 먼저 각포 얘기부터 해보자고.
각포는 초반에는 그 워낙 이제 좋은 키, 큰 키에도 불구하고 좀 유연하고 기술도 있고, 그래서 막 보면 마르세유 턴하고 막 이런 것도 계속 보여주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양발로도 슈팅을 잘 때리고 우리가 카타르 월드컵 때 봤던 거잖아.
<clears throat> 네. 음. 맞아요. 음, 음.
그런 능력은 있는데 확실히 이 프리미어리그라고 하는 거의 템포에 조금은 더 지켜봐야 되겠다.
아직 그치.
조금은 더 적응, 적응이 돼야 돼.
이건 또 시간이 필요하다.
왜냐하면 후반전에는 아예 지워지는 느낌이 있었거든.
나는 나간 줄 알았어.
어.
어, 거의 안 보였습니다.
그런 게 좀 있어서 이제, 하지만 분명히 좋은 선수다.
그렇죠. 어.
아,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그건 이제 시간에 대한 적응이 좀 필요하다.
네. 그리고 이게 리버풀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음. 음.
리버풀 오늘 경기 보면서 내내도 중원과 수비의 간격도 너무 벌어지고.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울버햄튼이 좀 쉽게 올라오기도 하고 공간도 많이 열었단 말이죠.
음.
아니 뭐 어디, 어디서 찾아야 되냐 이 문제점은 진짜.
근데 리버풀이 이제 예를 들면 반다이크가 지금 부상으로 빠져가지고 뭐 한 달 이상 빠진다.
네네.
그래서 어, 반다이크가 없으니까 수비가 이렇게 불안해지나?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반다이크 개인의 문제가 아니야. 물론 반다이크가 있으면 더 좋아질 수는 있겠지만, 어.
음, 이건 뭐 그렇게 지역적인 부분이 아닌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이 리버풀이 오늘 실점을 할 때 보면 알리송 키퍼가 말도 안 되는 실수를 한 거거든.
아, 그건 미쳤지. 어, 그건 그렇죠.
그냥 상대에게 볼을 갖다 줘버렸잖아. 그래서 이제 실점을 했- 했는데 빌드업을 할 때, 그러면 이제 왜 이런 빌드업 미스가 나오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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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정말 말도 안 되는 어처구니 없는 패스 미스가 나오느냐. 오늘 리버풀의 가장 큰 문제는 수비 라인이 있고 이쪽 미들 라인이 있는데 여기 간격이 너무 벌어져.
맞아요, 맞아요.
계속 벌어지니까 이쪽에서 울버햄튼이 볼을 잡, 울버햄튼이 사실 골을 잘 내는 팀이 아니거든.
음, 음.
근데 오늘 기회가 훨씬 더 어, 울버햄튼 쪽에 많이 걸렸다는 거지.
네, 좋은 찬스 많았습니다.
왜 그럴까 놓고 봤을 때 간격이 벌어지니까 이쪽에서 울버햄튼 선수들이 볼을 잡아가지고, 그러니까 이 리버풀은 간격이 벌어지니까 이 빌드업을 할 때 거리가 멀어.
네.
거리가 멀다는 얘기는 자꾸 어, 부정확한 패스가 나갈 수밖에 없거든.
음, 음,
그런 상태에서 울버햄튼이 압박을 하니까 볼이 끊겨.
음, 음.
끊겨서 실점도 나오고 불안해진다.
그렇죠. 아니 그리고 볼이 끊기어서 실점을 했잖아.
응.
그다음에 알리송이 줄 데가 없으니까 멀리 보다가 그게 또 나갔어.
그렇지.
그 선수가 막 화내고 이렇게.
어, 어.
그러니까 지금 문제점이 있는 거지.
그렇지.
예.
근데 이제 여기서 또 그럼 왜 벌어지냐 또 얘기해봐야지.
<clears throat>
왜 벌어지느냐? 미들의 기동력이 너무 많이 떨어져 지금.
기동성 문제인가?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오늘 파비뉴, 핸더슨 뭐 이런 식으로 써 있는 티아고 알칸타라.
예. 음. 네네.
티아고 알칸타라는 유리몸이고 핸더슨은 좀 떨어지고 폼이.
막 많이 내려왔어. 예.
파비뉴도 마찬가지고.
네네.
그래서 사실 이번에 뭐 이, 데려오긴 했는데 각포를 전체적으로는 아, 요 수비 쪽이나 여기보다는 좀 확실히 미들 쪽에 좀 더 기동력을 확보할 수 있는 예, 여기를 좀 보강을 해야 되지 않을까?
아, 지금 급한 것 같아. 예. 그러니까 이제 빌드업 때 내려와서 기가 중원이 기동력이 있다면 물론 공격부터 앞쪽부터 굉장한 압박을 하- 하는 리버풀인데 그게 안 되지. 빌드업 할 때 못 내려오지.
음.
앞 전방에서 공 뺏기면은 수비 쪽으로 내려와서 같이 수비를 해줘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되지. 그러니까 간격은 계속 벌어지면서 공격력이 조금 좋지 않은 울버햄튼한테도 지금 계속 찬스를 많이 내줬단 말이죠.
음. 그러니까 그래서 아, 리버풀은 좀 고민이 있다.
예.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지금.
예. 그리고 울버햄튼은 어, 로페테기 감독이 온 다음에 확실히 축구가 달라졌다.
어, 좋아졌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재밌어졌다.
그렇죠.
예. 그다음에 이제 프리미어리그에서도 지금 조금 조금씩 물론 아직도 감독 위기긴 하지만 올라오고 있다.
네네네.
그런 과정에서 황희찬 선수도 많이 올라왔고 올라오고 기회를 더 잡고 있고 또 오늘 골까지 넣었기 때문에 요건 의미가 있다.
황희찬. 음, 음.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아, 황희찬, 황희찬, 황희찬.
예.
예.
잘했습니다. 예.
네, 네, 네.
아.
아, 오늘 오늘도 너무 행복한 새벽이었네.
음.
어.
자, 이렇게.
이렇게 정리할까요? 네.
예.